이게 레벨 3로 들어가긴 했는데 그냥 단순한 방정식 문제라서. 자, 일단 AX랑 그냥 만나는 거 그림을 한번 그리면 뭐 끝나요. y는 마이너스 x랑 지수함수 AX가 여기서 만나고 그 다음에 접하는 직선이 있는데 아직 접선의 방정식은 안 배웠지만 여기 뭐 접선의 방정식 뭐 만들 수는 있지. 이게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된대. 여기 직각이니까 당연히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은 당연히 길이가 같아지고, 그럼 당연히 기울기가 1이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요 점에서 기울기가 1이 됐으니까 그거 표시만 하면 돼요. 여기 좌표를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를 뭐 그냥 K, 이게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으니까 y 값은 마이너스 k. 그러니까 뭐 k는 음수야 일단. 그러면 k에서의 기울기, 그러니까 미분을 하면 ax를 미분을 하면 ax ln a가 되니까 여기에다가 k를 집어넣었을 때 x자리에다 k를 집어넣으면 a의 k에 ln a가 기울기가 1이 된다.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곡선 위에 이제 있는 점이니까 당연히 직선과 요 곡선이 동시에 만나는 점이니까 값을 또 집어넣으면 되죠. 곡선에다가 a의 k가 마이너스 k. 그럼 요거랑 요거를 이제 연립하면 돼. 뭐 연립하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여기다가 집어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k에 ln a가 1이고 ln a를 k로만 표현하면 돼요. ln a를 여기다가 이제 양변에다 로그를 ln을 씌워버리면 k ln a가 마이너스 ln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ln a 대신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그냥 뭐 풀립니다. 뭐 별거 아니에요. 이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 정도 난이도가 레벨 3에. 그냥 그 다음부터는 뭐 나머지는 그냥 산수라서 그냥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몇 번이야? 343번인데, 자, 여기는 이제 두 가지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는 정공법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은 해설에 있으니까 잘 푸시고, 이걸 좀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이 극한에 대해서는 근사 혹은 로피탈 이런 거 써주면 돼요. 자, 일단 2차 함수 fx입니다. 자, 343번이에요. 교재 343번이고 수능 특강에는 어쨌든 레벨 3야. 그 마지막 단원에 gx가 fx가 되거나 x제곱분의 fx 빼기 2의 사인에 이거 풀어 헤쳐야 되네. 3x 더하기 2분의 3파이. 2분의 3파이를 하면 이건 이제 수1 문제가 되죠. 코사인으로 변신을 하고 3x가 되고, 부호는 이제 여기가 이제 3, 4분면이 되니까 마이너스 붙여갖고 플러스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거 싹 다 바꿔서 그냥 넣어버리면 더하기 2의 코사인의 3x로 보죠. 이렇게. 자, 얘가 x가 0보다 작을 땐 이렇게, x가 0보다 클 땐 이렇게. 자, 연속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데, 연속에 대한 정의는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는 값에 대해서는 여기 2차 함수니까 함수값은 있어요, 항상. 그래서 극한값으로 굳이 표현 안 해도 되지. F0이고, 요건 이제 0의 값이 없으니까 극한으로 표현해야 돼. X가 0으로 가고 x제곱분의 fx 빼기 더하기 2의 코사인의 3x. 자, 그러면 이렇게 극한 모양이 나오면 항상 꼴하고 값을 따져줘야 되는데, 꼴은 0분의 0꼴이 돼야 돼요. 수렴을 하려면 밑에가 0으로 가고 있으니까 여기도 0이 돼야 돼. 그럼 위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f0 더하기 2, 여기다 0 집어넣으면 2가 되는 거지. 이게 0이 나와야 돼. F0은 일단 마이너스 2입니다. 아, 이러고 나니까 fx를 다 찾아야 되는 것 같아. 자, 그럼 뭐 fx를 세팅을 합시다. Ax 제곱에 bx 더하기 c인데 c가 여기지. 이렇게. 자, ab 값을 구해야 되는데, 뭐 일단 이제 자, 이제 요거를 이제 풀어봅시다. 이제 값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얘를 이제 표현을 다시, 이 극한값에 대한 정보가 너무 많아서 사실 너희들이 이거를 조작을 해서 정보를 얻어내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해설을 봐. 해설을 보면은 서술형에 쓰는 자세한 형태는 나올 거야. 로피탈 갑시다. X가 0으로 갈 때 분자 분모를 그대로 미분해요. 요거 미분하면 2x, 요거 미분하면 f'x. 코사인 3x는 코사인의 3x를 미분을 한다고 치면 얘는 일단 사인 3x가 돼. 마이너스에. 그 다음에 속미분 3x도 한 번 더 미분해줘요. 3으로. 그러니까 요걸 아직 안 배웠어. 교육 그러니까 너희들 이제 시험 범위 안에는 요게 안 들어가. 합성함수 미분이라서. 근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걸 안 쓰면은 너무 문제풀이가 험난해져갖고. 자, 그 다음에 앞에 2가 붙어있지. 그럼 마이너스 6에 사인의 3x로 바뀌어.
자, 부조를 보니까 여전히 0분의 0꼴이에요. 0분의 0꼴이니까 또 한번 작업을 합니다. 분모가 0이 되니 분자가 0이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0분의 0꼴이니까 f'0 빼기 0이 0이 나와야 돼. 여기가 0이니까 여기 위에다가도 0 집어넣은 애도 0이 나와야 돼. F'0과 관련된 건 b지. 자, f'x는 2ax 더하기 b인데 요것 때문에 이제 b가 0이 됩니다. B가 0. 자, 한 번 더 해. 로피탈 정리 또 해. 0분의 0꼴이면 계속 할 수 있어. 그러면 2분의 2분의 한 번 더 미분합니다. 요거는 아직 안 배웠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그냥 두 번 미분한 거라 생각하면 돼. 또 미분해. 여기 3이 있는 게 밖으로 나오면서 18에 코사인 3x가 돼. 자, 이러면 이제 여기다가 값을 집어넣을 수가 있어. 그냥 0분의 0꼴이 아니라서 여기다 0을 집어넣습니다. 그럼 2분의 f double prime 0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1이 되고 18이 되고 f 0은 마이너스 2였어요. 자, 그래서 이쪽으로 보내버리면은 4가 되고 14가 되고 f double prime 0. 그럼 얘는 한 번 더 미분해. F double prime x는 2a가 되고 여기다 0 집어넣으면 2a인데 얘가 14가 되니까 a는 7이 나옵니다. 이걸 안 하면은 진짜 많이 힘들어, 문제 풀이가. 그래서 로피탈 정리를 한 번, 두 번 써버리면은 깔끔하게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어쨌든 시험 문제 비슷한 유형이 나오면은 요런 식으로 팍팍 풀어. 잘만 하면 뭐 한 두 줄이면 나오는 거야. 자, 요렇게 됐고. 자, 그러면은 이제 a가 7이니까 fx는 7x, fx는 7x 제곱 빼기 2가 되겠지. b는 0이니까. 뭐 이러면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349번 갑시다. 아, 이 도형 문제를 이 마지막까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에 대한 이제 고민이 계속 있어. 그래서 사실 이 도형을 이 미적분에서 한 번 더 하면 수원에 대한 도형에 대한 감각이 무지 많이 올라오거든. 아, 근데 뭐 굳이 굳이 미적분에서까지도 해야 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 안 나오는데 수능에 학교 선생님의 이제 마음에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 갖고. 자, 그림에서는 보면 요 P라는 점, 여기가 세타인데 O고 여기가 A고, 여기서 접선을 만들어요. 일단 접선을 만들면 여기가 수직이래. 그치? 그 만나는 점이 여기가 Q야. 여기서 또 수직으로 올려. 그럼 여기가 R이 됩니다. 이러고 나서는 여기에서 또 접선을 또 만들어. 이렇게. 그럼 여기 만나는 점이 있고 여기가 S가 된대요. 자, 이렇게 되면 자, 면적을 여기도 접선이니까 수직이 될 거고, 삼각형 면적이 파란색 삼각형 하나랑 그 다음에 G세타 이렇게 된 삼각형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이 두 개의 면적을 각각 표현을 해서 극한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G세타, 여기가 F세타. 근데 구조를 전체적으로 보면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곱하기 F세타의 제곱분의 G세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G세타가 뭐가 됐든 차수는 좀 크게 나올 거야. 삼각형에 대해서 면적이고 이게 다 직각삼각형이거든. 직각삼각형에 대해서는 뭐 어찌 됐든 간에 정보 두 개만 얻어내면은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길이 두 개만 잘 표현하면 돼요. 그 길이를 표현해 봅시다. 자, 여기 1이야, 1. 여기가 1. 자, 그럼 벌써 여기 하나는 표현이 되지. 이 길이는 세타에 대해서 탄젠트, 여기는 탄젠트 세타가 됩니다. 자, 직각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큰 직각삼각형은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가 되죠. 여기에서 이렇게 내리면 뭐 이 자체로 닮음이니까. 그럼 탄젠트 세타를 다시 또 세타에 대해서 또 읽으면 요 길이가 탄젠트 세타라는 길이에다가 탄젠트 세타를 또 곱한 거지. 이렇게 읽은 거야, 탄젠트를. 그럼 뭐 이거 읽는 건 별거 아니죠. 2분의 1 곱하기 밑변 탄젠트 세타에다가 높이 탄젠트 제곱 세타 세제곱 이렇게 표현이 돼요. 자, 이제 그 다음이 조금 어려운데 이거를 이제 해설은 좀 이제 너무 장황하게 들어갔고 간단하게 그냥 푸는 거 하나만 딱 알려주고 끝낼게. 자, 여긴 1이야. F세타의 면적은 요거 길이는 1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구하면 돼. 그치? SR이라고 하는 길이만 구하면 돼요. SR. 이 SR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 어떤 걸 봐야 되냐면 이게 도형을 좀 큼지막하게 봐야 되는데 봐. SR이 지금 원의 중심이 있고 이렇게 돼 있고 대충 여기가 세타에 S, 여기가 S, 그다음 뭐 대충 이렇게 된 게 여기 R 이렇게 되어 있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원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이거의 제곱이 요거 곱하기 요거 되는 거 기억하지? 중학교 때 하는 건데. 다시 원이 있으면 외부에 점일 때 해설점이라고 하죠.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근데 이게 특별하게 접선이 되면 요거 곱하기 요거가 요거의 제곱이 돼. 요걸 이용할 겁니다. 자, 그러면 SR의 제곱은 여기 길이 PR 곱하기 요거 더하기 이만큼 2 더하기 PR이죠. 2 더하기 PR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PR의 길이는 탄젠트 제곱 세타로 구해놨어요. PR은 여기 아까 구해놨어. 그래서 얘가 탄젠트 제곱 세타 곱하기 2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해설하고는 많이 달라. 해설은 정말 많이 이제 풀어 헤쳐야 돼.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정리만 합시다. 이제 G세타는 2분의 1의 탄젠트 세제곱 세타 들어가고 여기 밑에 세타 깔리고, 그 다음에 F세타는 이제 면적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SR이야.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SR의 제곱이니까 여기 면적이 4분의 1로 들어가고 SR의 제곱을 넣으면은 요거 탄젠트 제곱 세타에 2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봤더니 뭐 구조가 별로 어렵진 않아요. 다 곱하기 구조라서 다 날려버리면 돼. 탄젠트 제곱 날리고 여기 세타에 탄젠트 세타는 1로 수렴하고 여기 세타가 0으로 가니까 이거 0이고 그럼 2 곱하기 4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은 1. 너무 허무하게 그냥 답이 1로 딱 떨어집니다. 자, 요런 문제가 거의 한 수능 한 30년 동안에 그 뭐 도형 문제가 드글드글하게 많았어요. 근데 요게 이제 사교육 조작 문제라고 해서 다 끊겼어. 하여튼 뭐 수능 특강이 있으니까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안 할 수는 없고 그냥 조금 문제 오늘도 테스트에 몇 개 넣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하죠.